코오롱 인더스트리 F&C 부문 레코드가 대림미술관과 함께 관람객 체험 행사를 위한 통스 아뜰리에를 운영합니다. 대림미술관은 버려질 위기에 처한 일상의 다양한 소재들이 작품으로 재탄생되는 특별 전시 통스 빈티지, 기묘한 통의 만물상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전시의 의미를 담아 관람객에게 환경을 위한 업사이클링 체험을 제공하고자 통스 아뜰리에를 오픈하게 됐고요. 대림미술관 옆에 위치한 미술관 옆집에서 통스 아뜰리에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통스 아뜰리에는 레코드의 리폼 수선 서비스인 박스 아뜰리에 체험과 자동차 카시트 재고 원단으로 나만의 동전 케이스를 만들 수 있는 DIY 워크숍으로 구성됐고요. 박스 아뜰리에는 관람객이 가지고 온 티셔츠를 새로운 디자인으로 변신시켜보는 체험을, DIY 워크숍은 샘플 생산 후 재고로 남는 카시트 원단을 사용해 동전 케이스를 만들어보는 체험을 제공합니다.
버려지는 원단으로 이렇게 재사용해서 뭔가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을 만들 수 있다는 점이 되게 취지가 좋은 것 같았고요. 쉽게 할 수 있는 아이템이어가지고 어렵지 않아서 재미있었어요.
통스 아뜰리에 체험은 모두 무료이며 7월 24일까지 운영되니 통스 아뜰리에를 통해 업사이클링을 경험해보세요.